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로 인해 우리 모두가 감사와 기쁨으로 오늘을 살아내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욥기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입니다. 욥이 심한 고난을 당했다고 소식을 들은 세 명의 친구들이 욥을 위문하고 위로하기 위해 욥에게로 모였었습니다. 그들이 욥을 보았을 때 그가 정말 욥이 맞는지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욥은 온몸에 난 종기로 인해서 몰골이 피폐해져 있었죠. 마음이 너무나 아프고 안타까워서 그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찢고 소리를 지르며 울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욥의 고통이 얼마나 심했던지 칠 일 동안 욥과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앉아 있었다고 했죠. 그리고 칠 일 만에 욥이 입을 열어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내용이 우리가 지난 이틀 동안 보았던 욥기서 삼 장의 말씀이죠. 욥의 탄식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자신이 잉태되지 않았더라면, 자신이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태어나다가 죽어버렸더라면 이라는 사는 것보다 차라리 죽음을 갈망하는 듯한 그의 탄식에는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 아래에 자신이 있다라는 욥의 고백이 곳곳에 숨어 있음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을 보면 욥의 탄식을 듣고 나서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말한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절을 보니까 엘리바스는 자신이 본격적으로 말하기에 앞서서 이렇게 말했죠. 누가 내게 말하면 내가 실증을 내겠느냐? 누가 참고 말하지 아니하겠느냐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이런 겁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누가 너한테 말한다면 너는 짜증스럽겠지만 그래서 말하지 않으려고 참으려고 했는데 도무지 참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도대체 욥의 탄식에서 어떤 부분이 엘리바스로 하여금 참을 수 없게 만들 정도였는지 알 수 없지만 그가 욥의 탄식에 반응했음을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되죠. 그런데 사실 엘리바스가 이 절에서 한 말에 이미 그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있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가 이렇게 말했거든요. 누가 내게 말하면 내가 실증을 내겠지라고 했죠. 누가 보더라도 지금 욥은 누구의 조언이나 충고가 필요한 상황에 있는 것이 아니었음을 엘리바스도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욥은 전 재산을 잃었습니다. 자식 열 명도 다 죽었고요. 이 고통스러운 상황을 옆에서 함께 겪어야 했던 아내는 남편인 욥에게 하나님을 저주하고 차라리 죽어버리라는 모진 말로 그의 마음을 후벼 파버렸죠. 그런데다가 온몸에 종기가 들어서 몸이 만신창이가 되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과연 욥에게 뭐가 필요했을까요? 자식을 먼저 떠나보낸 부모의 아픔은 평생을 간다고 합니다. 어떨 때는요, 당해본 사람만이 헤아려 볼 수 있는 아픔이 있기도 합니다. 감히 일반 사람들은 그 고통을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그런 아픔이 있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욥은 온몸에 난 종기로 여전히 극심한 고통을 경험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런데요, 지금 친구 엘리바스의 태도는 나도 다 안다, 나도 다 이해한다 라고 말하면서 가시돋친 말들로 욥의 마음을 아프게 하다는 것입니다. 삼 절부터 보면 보라, 전에 내가 여러 사람을 훈계하였고 손이 늘어진 자를 강하게 하였고 넘어지는 자를 말로 붙들어 주었고 무릎이 약한 자를 강하게 하였거늘 이제 이 일이 내게 이르매 내가 힘들어하고 이 일이 내게 닥침에 내가 놀랐는구나 라고 했죠. 욥의 과거를 들추면서 이야기합니다. 너도 전에 누가 넘어지고 힘들어하면 도와주고 일으켜 세워주고 했는데 이제 내가 막상 저들이 당한 그러한 고통을 당하게 되니까 왜 낙담하고 좌절하느냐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엘리바스의 말에는 모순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전에 욥이 넘어진 자를 일으켜 세워주고 약한 자를 도와주고 했던 것은 그들이 당하는 고난으로 인해서 좌절하고 낭망했기 때문이죠. 누군가 그들을 도와줘야만 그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욥은요, 고통당하는 자, 아픔을 겪고 있는 사람들의 필요를 알았던 것이죠. 그런데 친구란 사람이 욥의 선한 행실을 칭찬해주고 이제는 내가 고통을 당하니 내가 너의 위로가 되어줄게, 내가 너의 도움이 되어줄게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욥의 선한 행실을 그를 책망하는데 잘못 사용했다라는 것이죠. 우리들은 시련과 환난을 당하면 낭망하거나 좌절할 수 있습니다. 낭망과 좌절이 죄로 발전할 수 있을 수는 있지만 낭망과 좌절 자체는 죄가 아니죠. 우리가 겪는 고난이 너무 힘에 겨우면 낭망하거나 좌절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낭망과 좌절 그 자체를 책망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런 사람들에게는 다시 딛고 일어설 수 있는 위로와 격려와 도움과 응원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요, 엘리바스의 계속되어지는 말을 보면 더 가시돋친 말들을 쏟아냅니다. 육 절입니다. 네 경외함이 네 자랑이 아니냐, 네 소망이 네 온전한 길이 아니냐라고 했죠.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면서 흠없는 삶을 살고자 했던 것이 너의 소망이 아니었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엘리바스가 볼 때는 욥이 하나님을 바로 섬겼다면 세상에서 더 잘 돼야 하는데 오히려 큰 환난을 당하고 지금은 그 고통 속에서 낭망하고 좌절하는 꼴을 보니 너의 믿음과 신앙이 진짜냐는 비아냥과 비방의 말인 것입니다. 그리고는 칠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죠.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팔 절 구 절에서 뿌린 대로 거두는 것이다 라고 했죠. 그러니까 욥이 지금 고통과 고난을 당하는 것은 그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지 못하고 죄를 범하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지금 엘리베스가 하는 말 그 자체만 본다면 영 틀린 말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심고 거두는 법칙을 잘 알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역사를 보면 그들이 타락하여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 우상을 섬겼을 때는 어김없이 하나님의 징계가 이어졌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그것만을 기록하고 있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시편 삼십사 편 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의인에게 고난이 많다고 했습니다. 그럼 이 의인이 받는 고난도 죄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때론 시련과 고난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들을 단련하시기도 하시고 어떤 가르침과 깨달음을 주시기도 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시련과 고난이 그 사람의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기도 하고요. 바울과 같은 사람은 평생 자신의 몸에 가시와 같은 아픔을 낫게 해달라고 기도했지만 그 아픔을 간직한 채 살았어야만 했습니다. 심은 대로 거둔다는 것은 변함없는 인생의 원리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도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있을 때 가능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인생에서 우리가 아는 모든 원리가 수학의 공식을 통해 답을 구해내듯이 언제나 그렇게 답을 얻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내가 알고 있고 내가 경험한 것을 모든 사람들의 삶에 보편타당하게 다 적용할 수 없다라는 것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인생들을 다양하게 창조하셔서 각 사람 가운데 역사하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다르기 때문이죠. 그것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다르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피조물된 우리의 다름을 존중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어떤 사람의 형편에 대해서 쉽게 판단하거나 정죄하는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다 아는 것 같고 나는 다 경험해 본 것 같을지라도 내가 경험한 인생이 그가 살아온 인생과 동일하지 않기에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좀 다른 모양으로 경험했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판단이나 정죄가 아니라 누군가의 아픔과 상처를 어루만질 수 있는 위로와 격려로 그 사람이 회복되도록 돕는 것입니다. 잠언 이십오 장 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관이라고 했습니다. 경우에 합당하다는 것은 상황에 맞고 꼭 필요한 것을 말하는 것이죠. 아무리 좋은 말도 상황에 맞지 않고 필요치 않는 말이라면 오히려 상처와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늘 말하는 것에 조심해야 합니다. 쉽게 판단하거나 정죄하는 말보다는 격려하고 위로하는 말들을 통해서 시련과 아픔 속에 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회복하게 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하는데 하나님의 통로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